예, 제가 차 대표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왕팬인데요.
아, 그러시구나. 네.
<laughs> 예, 제가 이제 우리 아들 이름으로 테라타워를 지금 한 6년 넘었죠. 3년 정도인가? 그렇게 이제 전에 사놓은 게 있어요. 기흥구 능소동 452번지 삼성전자 바로 옆에요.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새가 이제 세를 내놨는데 잘 안 나가고 있어요. 다른 거는 이제 주로 빠지기도 하는데 이상하게 이제 잘 안 빠져요. 그래서 최대한으로 이제 낮게 내놓은 상태인데 이거를 매매할 생각이 없는지 부동산에서 이제 가끔씩 물어오더라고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뭐 제대로 값을 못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또 이제 서울대에 제가 이제 빌라가 우리 아들 이름으로 있어요.
네. 네.
근데 4월에 결혼을 하게 됐어요.
네.
아들이 갑자기. 그래서 그거 이제 그 빌라를 매매를 해야 되는지, 왜냐면 일시적 이가구예요. 이 아들이.
네.
저기 작년 4월인가 그 저쪽에 그 번개역 앞에 인강 아파트 한마음단지 2단지라고 그거를 하나 잡아놨거든요.
네.
예, 아파트 가서 살고 싶다 이래가지고 <laughs> 몇 년 전에 결혼할 줄 알고 사줬더니 이게 결혼도 안 하고 이 아들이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이제 1가구 2주택이 돼버린 거죠.
음. <laughs> 네.
임시적으로요. 근데 거기 주인이 자기가 인덕원에 사놓은 삼성 아파트 들어갈 때까지만 좀 살게 해달라 이래서 지금 살고 있어요. 5월 달에 빠집니다.
네. 네.
근데 비과세가 그래 주인이 살면 또 비과세도 안 되더라고요.
아, 네.
그게요. 그래서 작은 돈으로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그걸 어떻게 덥석 잡았는데 지금 어쨌거나 서울대 집을 이거 이제 팔아야 되겠어요.
음.
그래서 잘 안 팔리는 게 문제죠, 지금.
네.
그래서 와서 네네네 여러
그러시구나. 그럼 네, 시청자님 좀 정리해서 시간 관계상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기존에 갖고 계신 게 이제 두 채가 있으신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두 채 다 이제 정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가격을 잘 못 받을 것 같아서 지금 매도가 조금 망설여지시는 타이밍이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이 부분 전문가님,
예, 낮추면은 바로 나갈 것 같은데 그렇게는 하면 너무 아깝고.
네, 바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laughs> 예.
대표님 만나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저 우리 저기 정말 좋아하는 저기 차 대표님 안녕하셨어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방송 많이 봅니다, 제가.
시청자님. 예. 저 너무 감사해요.
네네.
저 왕팬이시라면서요.
<laughs> 네. 네.
예. 왕팬의 기본은요, 질문의 요지를 잘 정리한다.
네네.
예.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을 짧게 한다.
예.
그리고 저의 얘기를 많이 듣는다. 이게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왕팬은 되긴 했는데 아직 왕팬으로서 내공이 아직 지금 굉장히 안 쌓인 내공이세요.
네. 네. 네, 초짜입니다.
짧게 들어갈게요. 다 얘기 들었으니까는요.
네.
예, 아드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거만큼 큰일 없어요. 첫 번째, 지금 갖고 있는 지금 아파트가 평촌 범계역 쪽에 하나가 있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에 빌라 하나가 지금 현재 서울대 입구역 쪽에 있어요.
네, 입구 관악구청 맞은편 짝이요.
예, 그 관악구청 맞은편 쪽 빌라.
네. 네네네.
거기는 재개발 재건축 없고 월세만 받는 대학생들을 상대이나 직장 상대 월세 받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얘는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하려면 세월이 멀리 남았다. 그리고 영어로 long long time이에요. 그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매각.
네.
예, 매각하는 방법은 욕심을 버려라.
네.
예, 그래서 나는 억울할 수 있어요. 내가 살 때 조금 남들보다 아파트 좀 보태면 아파트 살 돈이었었는데 왜 안 올랐을까?
음. 네.
지역 선택 잘못하셔서 그런 거예요.
네네.
예, 그래서 욕심을 버리고 매각을 해주세요. 왜 매각을 해줘야 되느냐?
네네.
지금 현재 신랑과 신부, 아드님이 신랑이죠.
네.
그리고 며느리가 신부죠.
네네.
이 신랑 신부가 결혼하면 합가로 인해서 5년 내에 신랑 한 채, 신부 한 채 있을 경우에 둘 다 2년 거주요건만 맞춰놓고 하면은요, 둘 다 비과세가 되긴 또 양도세 비과세를 두 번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도움이 됩니다.
네. 아, 예.
자, 신랑이 일단 집 하나가 있죠.
네. 네.
그러면 신부가 신랑한테 전세 들어갈 수 있죠.
네.
그럼 전세자금 받아가지고 신부하고 신랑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신부 앞으로 또 하나 집 살 수 있죠.
네. 아, 예.
아, 이거 방송에서 되게 깊이 말해줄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1주택을 가져도 가치 있게 가지고 있어야 되고, 좀 가급적이면 또 신부 혼수인부 가져오면 웬만하면 돈으로 가져오라고 하십시오.
<laughs> 예. 예. 네.
그리고 신랑 집 있으니까 신랑 집도 언제가 거기 곧 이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한 4, 5년이면.
예.
예, 그쪽에 아파트가 큰 평수가 좀 별로 없죠.
네. 네네.
예, 그래서 아이 낳고 손주 낳아가지고 커질 때 갈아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비과세 합쳐가지고 큰 집 갈아타는 데 도움 되죠.
네. 음. 네.
항상 주택 하나보다는 주택 두 개가 더 많이 오르고요. 두 개를 비과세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네.
아, 그러죠.
그래서 아드님한테 이거만 말씀하세요.
네. 네.
혼인으로 인한 일시적인 2주택.
네.
아까 일시적 2주택이라는 용어는 아셨으니까 그건 5년이다.
네.
이게 더 중요한 말이에요.
네.
그러면 아드님이 이걸 잘 알아듣고 잘 시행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뭐죠? 여기 서울대 입구역에 있는 빌라에서 돈 많이 받으려고 하지 말고 1, 2천 싸게 팔더라도 돈을 더 많이 벌 수가 있다.
네. 네.
그리고 항상 다음 매수자도 좀 벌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가격도 좀 싸게 주면 내 아들이 더 벌 수 있다.
예. 네. 네. 네.
이것도 좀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아셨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지금 우리 아드님 직장 위치는 어디예요?
알겠습니다. 저기 그 구로 디지털에 있어요.
아, 구로 가산, 구로 디지털 단지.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우리 며느리 되실 신부 직장
예, 사업하고요. 예, 예. 아, 신부는 저기 종로에 있어요. 네.
종로에서는 4호선 타고 올라와가지고 다니려면 신부가 굉장히 힘들 수 있겠네요. 그죠?
예, 좀 멀다고 그러더라고요.
많이 멀어요.
예, 경기역까지.
그런데 초창기는 사랑이 있을 때라 같이 살 수가 있어요.
네. 어,
그렇지만 아이를 이제 또 아이를 갖게 되고 하면 너무 힘들어요.
네.
그때는 2년을 채우고 살고 전세를 주고 나오든지 매각을 해서 더 신부 쪽에 가까운 쪽으로 갈아타고요.
음. 아, 예. 아, 2년 후에요.
일단은 2년을 살아야 비과세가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죠.
예, 2년.
그러죠.
그리고 신부 앞으로도 하나 사놓고 나서 결혼하면, 그죠?
네.
하나 사놓고 나면 여기 5년 안에 여기도 비과세 받을 수 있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신부 앞으로 전세 갭 투자해서 하나 어디 서울 쪽에다 하나 좀 가까운 쪽, 종로 가까운 쪽에서 하나 사줄 수 있잖아요.
네. 네. 아, 예, 예, 예.
아니면 구로든 뭐 아니면 금천구든 그 아니면은 저쪽 뭐 제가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고척동도 좀 전세값 대비 좀 이렇게 그 갭 투자 금액이 좀 적은 걸로 보여요.
네. 아, 고척동도요? 예.
예, 예. 아니면은 저쪽 뭐 저기 아들이 지금 직장이 너무 멀어서 안 되겠고 또 이게 서로 조율을 해가지고 살 수 있는 데로 주시면 좋습니다.
예, 대표님 지금 잠깐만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예, 시간이 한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제가, 예, 제가 지금 저 금천구 그 금천 현대아파트로 재작년 12월에 이사를 왔어요.
빨리 얘기해 주세요. 예. 예.
제가 이걸 사서 금천 현대를 재작년 19년도 12월에 이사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결론만 얘기해서 시간이 없으니까 그런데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바꿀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예.
집을 바꿔 사는 방향으로.
아, 예, 좋아요. 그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어떻게 생각, 예, 어떻게 생각?
예, 그것도 서로 요령입니다.
네네.
예, 그것도 요령이고, 며느리 앞으로 하나 더 사는 것도 요령이고, 우리 부모님은 서울에 살 필요가 없으면 아드님은 그쪽으로 가고 서로 무상으로 임대를 내주는 거죠.
예. 예.
예, 그렇게 하는 것도 요령 중에 하나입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매각하고 새로운 비과세를 만들어서 새로운 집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환경이 더 낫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러면은 이제 뭐 기흥 테라타워 저기 그거는 안 되겠네요. 지금 질문은.
예, 시간상.
기흥 테라타워는 팔아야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내가 사실은 팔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거기 그 동네 기분 나빠서 매각하세요.
예. 기흥 테라타워도 대표님.
예, 예, 네,
삼성전자 옆에 있는 거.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행복하세요.
예.